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26년 1월 9일 냥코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뭐 전해드릴 것도 뭣도 없이 대박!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중요한 소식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Go go go! 우선 아무리 냥코에 접속해도 콜라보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업데이트가 안 돼서 그럴 수 있습니다. 가볍게 업데이트 해주시면 이렇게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냥코 버전은 15.0.2. 다음으로 스트리트 파이터 스탬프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빠짐없이 전부 얻으세요. 다음은 콜라보 기념팩 판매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구매하면 되겠고요. Easter egg로 문을 열면 꼬맹이 류가 아따따뚜겐 <laughs> 아무튼 요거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뽑기 소식과 확정 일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확정 날짜는 26년 1월 19일 오전 11시부터 진행이 되는데 뽑기 전에 항상 여기 확정이라고 써져 있는지부터 확인하고 뽑으셔야 합니다. 꼭이에요. 뽑기는 두 군데로 나뉘어 있습니다. 요 위에 보시면은 탭이 두 개 있는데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가 있는 탭을 눌러서 확정 때 뽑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신규 캐릭터 주리와 케미가 보이는군요. 벌써부터 뽑고 싶지만 확정 때까지 꼭 참으셔야 합니다. 다음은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 스테이지. 고양이 류를 얻을 수 있는 스트리트 파이터 easy, normal, hard 스테이지가 있어요. 재밌게 달려보세요. 콜라보 캐릭터들이 나와서 진짜 재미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뉴 챌린저. 요게 대박이에요. 보상 리셋되어서 스테이지 하나 깰 때마다 통조림 30개, 깃발 1개 줍니다. 스테이지가 매우 많기 때문에 이거 다 깨면 통조림 몇백 개 주니까 이건 필수로 해주면 좋겠어요. 뉴 챌린저 열리는 시간대는 3, 6, 9, 12 이렇게 계속 열립니다. 새벽에도 열리는데 꼭 새벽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스테이지 반복됩니다. 금, 토, 일에는 시간 맞춰서 들어가면 뉴 챌린저 스테이지 2개씩 열립니다. 예를 들어 12시에 맞춰서 들어갔더니 이렇게 2개. 한번 클리어한 곳은 통조림 안 주니까 주의하세요. 새로운 스테이지 잘 체크해서 깨셔야 합니다. 근데 이거 복잡하죠? 어느 게 깬 건지 안 깬 건지 모르잖아요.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유저 랭크 옆에 있는 달력을 눌러서 일정을 확인해 봅니다. 그럼 모든 일정이 나와 있어서 복잡한데 여기서 XP를 눌러주세요. 그럼 경험치 스테이지와 뉴 챌린저 스테이지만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내가 이미 깬 스테이지는 볼 필요가 없으니까 컴플리트 하지 않은 것만 보게 여기를 체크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미 깬 거는 안 보이고 안 깬 것만 나오니까 여기 날짜와 시간 맞춰서 들어가서 깨면 되겠어요. 자, 뉴 챌린저 아무 스테이지란 4개 깨면 고키 스테이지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키 스테이지를 깨면 very hard 스테이지가 등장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등장하는 조건이 이게 맞는지 저도 다시 클리어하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냥코 미션에서 콜라보 관련 보상 많이 있으니까 요거 전부 빠짐없이 얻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콜라보 기념 랭킹의 방도 잊지 말고 꼭 한 번 이상 해서 통조림 얻으세요. 자, 오늘 냥코 소식은 여기까지. 콜라보 이제 시작했습니다. <laughs> 한 번에 다 깨지 마시고 천천히 깨면서 확정 뽑기 기다리면 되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